안녕하세요. 포항세명기독병원 통합면역센터장 심재철입니다. 같은 암으로 같은 치료를 받아도 예후는 모두 다릅니다. 왜 그럴까요? 바로 암치료 전후 어떻게 관리를 했느냐 하는 차이입니다. 지난 시간에 암치료 전에 알아야 할 전략에 대해 알아봤는데요. 오늘은 암치료 중에 그리고 암치료를 마친 후 전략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우선 암치료 중에 꼭 알아야 할 전략이 있습니다. 암치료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면 적극적으로 치료에 임해야 합니다. 특히 음식을 잘 드셔야 하는데요. 붉은 고기가 암을 유발한다고 채식을 고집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그러나 치료 중에는 적정 체중 유지가 중요합니다. 따라서 체력과 면역력을 지키기 위해서는 고기 등 단백질 섭취가 꼭 필요합니다. 또 채소와 과일도 충분히 섭취하셔서 비타민과 미네랄이 부족해지지 않도록 신경 써야 합니다. 치료 중 부작용 완화, 면역 증강, 암 치료로 인한 피로관리 등은 통합의학적 접근이 필요한 부분입니다. 각자의 상황에 맞는 관리를 위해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. 암을 치료한 후에는 재발 방지를 위해 힘써야겠죠. 재발 방지를 위한 노력은 온전히 나 자신의 몫입니다. 재발 방지 수칙은 어렵게 생각할 것 없이 암 예방 수칙과 같습니다. 건강한 먹거리, 적절한 운동, 충분한 잠, 스트레스와 마음 관리에 대한 체계적 관리가 필요합니다. 첫째, 음식입니다. 음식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병의 치료보다는 예방과 재발 방지에서 더 큽니다. 암에 좋은 음식을 찾기보다 나쁜 음식을 피합니다. 가공식품과 설탕 함량이 많은 음식, 굽거나 탄 음식, 과다한 술은 피하고 다양한 색깔의 채소와 과일, 콩, 견과류 등을 꾸준히 섭취합니다. 둘째, 운동입니다. 운동은 스스로 할 수 있는 최고의 항암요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유방암이나 대장암에서는 생존율, 예후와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증명되어 있습니다. 암을 이겨낸 사람들의 공통점은 규칙적인 운동을 했다는 점입니다. 그러나 현실적으로는 암 치료 중에는 10%, 치료 후에는 10명 중 두세 명만 지속적으로 운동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. 운동은 자연치유력이 활성화되도록 스위치를 켜주는 역할을 합니다. 암 성장 억제, 면역세포 증가, 생존율 개선, 암치료 부작용 감소, 암피로 감소뿐만 아니라 덤으로 만성질환 예방까지 가능케 해줍니다. 본인이 꾸준히 할 수 있는 알맞은 운동을 꼭 찾으시길 바랍니다. 그 외에 충분한 수면, 스트레스 관리도 필수입니다. 셋째로 저는 정기검사를 하시길 권합니다. 현재의 암 재발을 막는 데만 관심을 둘 것이 아니라 새로운 다른 종류의 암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. 일단 암에 걸린 사람은 다른 암에 대해서도 취약하기 때문입니다.
따라서 암 표준 치료를 마치고 나서 계획적인 정기검사, 정기적 추적 진료가 필요합니다. 암 씨앗이 더 이상 뿌리 내릴 수 없는 토양을 만들기 위한 스스로의 치유 여정을 잘 계획하시기 바랍니다. 코로나 이후 우리의 일상생활에 변화가 온 것처럼 암 이후에 찾아온 변화를 인정하고 새로운 인생을 감사한 마음으로 설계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